이제 말 마치고.
예. 반갑습니다. 국민혁명당 부대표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지난 월요일 한국교회에 대한 전면적인 대면 예배 금지 조치와 그리고 자영업자들에 대한 저녁 여섯 시 이후 두 명 이상 착석 금지를 통해서 자영업자를 말려 죽이려는 현 문재인 정권에 대한 기자회견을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경찰이 아나운싱을 하면서 정상적인 정당 활동을 방해하는 일을 그대로 백주대낮 대한민국 한복판 광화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경찰 여러분들께 그리고 공권력을 향해서 알려드립니다. 이 행사는 정당한 정당의 업무 활동과 그리고 언론의 자유로서 보장되는 기자회견임을 명백히 밝히는 바입니다. 오늘 일어난 기자회견에 대해서 경찰이나 그 어떤 공권력도 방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난 월요일 방해를 한 종로 경찰서장 그리고 경비과장에 대해서 이번 화요일 날, 화요일 오전에 저희들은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국가배상 청구를 하게 되면 대한민국의 법무부 장관이 대한민국을 대리하기 때문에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피고 일이 되고, 두 번째, 이 기자회견을 방해했던 종로 경찰서장이 피고 이가 되었고, 마지막으로 직접적으로 아나운싱을 진행한 종로경찰서 경비과장이 피고 삼이 돼서 피고들은 공동하여 일억 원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하라는 국가배상 청구 소송을 이번 화요일 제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경찰을 비롯한 공권력에 대해서 알려드립니다. 두 번 다시 정당이 정당한 업무 활동을 방해하는 경우, 오늘도 마찬가지고 그때 당시에 대한민국 야당의 하나인 국민혁명당의 당원 유승수 변호사까지 폭행하면서 이루어진 그러한 업무 방해 행위, 직권남용 행위에 대해서 저희들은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진행되는 회견장에 어떤 방해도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 오늘 진행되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현 문재인 정권의 그 모든 불법 행위를 낱낱이 밝힐 것임을 선포하는 입니다. 감사합니다.